안녕.
안녕. 대단하다.
난 승일보다 젊잖아.
대단하다.
배터리 충전기 들고 왔어?
응.
내 보조 배터리 한번 연결해보고 싶어서.
되지 당연히.
그게 그거야? 여비가 얘기했던? 무슨 애플 투 어쩌?
아니, 아니 이건 다이소 건데.
아! 나 그거 주는 거 아니었어?
나 그거 아직 안 샀는데.
아, 승희 안 샀어?
어. <laughs> 아, 그 있으면 당연히 그거 가져오지.
여기가 안동이라는 곳이야.
우와, 쫀다. 머리 안 눌렸나? 괜찮나?
음, 머리 이쁘던데? 오, 반듯하 이쁜데?
뽑아놓을까?
아, 참말로 남사 싫었거라. 요거를 연결해 볼게요.
오백 미터,
소리 조금 줄여도 돼요?
네.
일
어.
아, 이건 아니구나.
킬로미터, 삼십 킬로미터 과속.
어, 아신 분이야?
어.
헉, 진짜? 같이 하시는 분이야?
어. 얘, 얘는 우리 내 동기야.
어, 안녕하세요. 어, 진짜 안 지워진다.
보자.
이제 가야 되는데.
<laughs>
나도 어머니 아버님한테 뭐 하나 보내드려야 되는데. 뭐 보내드릴까? 어머니 아버님 뭐 좋아하시노?
그래.
홍삼?
너무 비싼 거 말고.
아, 왜 보는데?
<laughs>
웃긴 사람이네.
음.
이렇게, 이렇게 떠먹는 거 있거든. 진짜 원액, 원액, 어.
아, 진액 같은 거.
그게 태워 먹어도 되고.
음. 음.
그래서 먹어도 돼.
그래요. 뭐 하나 먹어야겠네.
무슨 해물 무슨 돈가스도 있었던 것 같은데.
맞아. 그거랑 쫄면 같은 거 하나 더 시켜.
<gasps>
오, 뭔가 가슴이 뻥 뚫리는데?
응.
장사 지기는데 우두커니 서 있다 얘가.
예, 예.
그런 나무들이 몇 억씩 해요, 몇 억씩 해.
아이고. 아이고, 대단합니다. 저 사진 한번 찍게요.
아, 너는 좀 어둡고 이래서
아, 아 모자이크 힘들다고.
달라지지. 진짜 사고가 나는 거야. 그거는 애들이.
웨이팅 없다.
진성식.
맛있겠다. 오, 양이 좀 많은데?
응.
<laughs> 이게 돈가스 두 개인데 양이 많은데?
푸짐한데?
이만큼 쫄면이야.
아, 살, 살이 좀 많이 쪄 보여?
아니? 아니? 전혀? 딱 육안으로 봤을 때 전혀?
뭔가 얼굴이 좀 푸짐한 것 같아.
내가 내가 오히려 그렇다 요새.
키로야.
네,
우와.
맛있게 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, <laughs> 이거 우에 다 먹노. <laughs> 보는데? 아, 나? 뜨겁디 철판 돈가스. <laughs> 귀여워. 이거 철판 뜨겁디 수지.
내 거는 안 움직이지. 뜨겁겠다. 진짜 뜨겁겠다. 지옥에서 온 돈가스. 어? 튀었어?
음.
미안해. 지옥에서 온 돈가스.
음.
맛있어? 맛이 진짜?
그렇게 안 뜨거워, 생각보다.
오늘 일부러 제로 가져왔는데 괜찮죠?
응. 나 제로만 취급하잖아.
맞다. 예, 약간 눌러붙었다. 철판이라서. 음.
얘 누가 추천했어?
진성식당 가보라고. 지금 내가 입안이 얼얼한 게 뭐 매워서 얼얼한 게 아니라 뜨거워서
그건 잘 모르겠네.
소스가 부드러워서. 어때요?
카페 왔어요. 우와.
그 무슨 우유 우유.
아, 맞아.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스물세 살, 내가 스물 타고 가면 사십오 분.
음.
버스 타고 가면 한 시간 반.
아, 차 타고 갈까? 수희씨. 조금만 뭐.
응. 들어가. 죄송해요.
여기는 창문만 좀 있었으면 좋겠다.
답답해? 혹시?
음, 조금.
그럼 나갈까?
아니, 좀 더 이따가 나가도 돼.
나갔다 와.
어?
바람 쐬고 와.
아, 너 혼자 여기? 수지 여기 앉아있고? 희한하네, 씨.
아니, 여기 잠깐 그냥 여기 밖에 여기 나갔다 와.
아, 그거 찍어야지.
그네 타는 거 찍고 싶어, 우리 둘이.
진짜 오랜만에 탄다.
재밌지, 근데?
왜 이렇게 좋아해?
그럼 네 아프다.
재밌지? 나도 점점 옆으로 가.
그러니까.
진짜 뭐, 좋아.
일로 선이야 빨리 와. 차.
재밌어? 재밌어?
어. 개 멋있는 거 보여줄까?
뛰는 거?
어.
하나,
어.
내가 할게. 봐봐.
선이야 빨리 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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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이야. 어.
아, 발 찌리찌리찌리찌리 하는 거. 재밌지?
어, 꿀잼. 이었어요.
최근에 나는솔로 보면서 월영교가 예쁘다, 되게 예쁘다 생각해가지고 안동에 온 김에 월영교를 가보겠습니다.
Let's go. Let's go. Let's go.
Let's go! 아주 깜깜한 밤이었어요. 승엽 씨는 월영교를 향해 가고 있었답니다. 그런데 그때! 혹시 뒤에 저 듣고 싶으시면 돈 내세요.
아, 네. 어, 얼마인가요?
십만 원.
십만 원이.
네. 저희는 월영교를 가는데요. 거기에 문보트가 있대요. 달 모양 보트인데 그거를 탈 수 있으면 탈까 생각 중입니다. 아무튼 가볼게요.
아, 여기 밑으로 가야 되겠네.
완전 예뻐요.
절로 해서 내려갈 수 있다.
완전 예뻐. 월영, 월영교. 음, 월영교. 월영정이야 여기는. 저 미, 미, 미리 번수다.
야, 저 물 맞아. 물 나온다. 아, 뭐 저쪽에도 하네. 특히 이거는 그냥 고장난 것 같은데? <laughs> 이거 고장났어 이거 지금.
<laughs>
빨리 저거 고치라 해요.
분수. 캐리비안 베이에서 물 쏘는 그런 느낌.
그러니까.
싫어요.
그런가 보다.
아, 못 기다려. 으이. <laughs>
오버하는 거 진짜 늙은이 같아.
나?
예.
조용히 하셈.
한입용.
아, 진짜. 왜 저래?
그러면 그럴 것 같아.
그만해라잉. 돈 얘기지 마.
술만, 술이나 더 먹을까? 감사합니다. 아픈 말해?
그냥 꼬집는 거 아니에요?
뭔 소리야. 마사지 해주는데.
오늘의 아침. 잘 먹겠습니다. 준비 끝.
한번 써보려고. 써보고 냄새 진짜 괜찮으면은 어.
그니까.
할머니 랄랄라 투이.
T 맞잖아. T 맞다고 T냐고 묻는 건데 왜?
맞아. 맞아. I'm T. 어, 체크인. 오, 저 치킨이다, 치킨. 아, 진짜 맛있어.
억지야 이거 치킨이 아니라.
드래곤볼도 있고. 저기도 드래곤볼. 와, 진짜 개쩐다.
아, 근데 이거 디테일이 쩐다.
그러니까. 이거, 이거를 에이스 주고 올게.
응.
너무 슬프다. 눈물 고이는 거.
나, 수, 나 진짜 에이스. 어, 나왔다. 감사합니다.
우등.
나 업데이트 좀 해야 돼. 디코.